야, 총 먹지 말고 바닥으로 바로 오라잉. 나 총 먹지 말했다 분명히. 그러면서 난 총 먹어야지. 와, 인성. 와, 호그러지 인성. 진짜 와, 인성. 와, 호그러지 총 먹는 거 봐. 와, 와, 이건 더럽다. 추하다.
악마탄창이.
와, 와, 인성. 와, 인성. 와, 심했다. 와, 와, 인성. 이때 도망치는 거야. 이때 런. 런 할게요. 아, 설마 차 틀고 튀었냐? 에이, 이런 쓰레기. 아, 설마. 야! 와, 에임. 체크. 이때 튀어야죠, 여러분들. 이때 어떻게 하냐면 이때 튀, 튀시면 됩니다, 여러분들. 자! 단, 따단. 호그러지 강의 시작. 일단 여러분 튀시면 아주 좋습니다, 여러분들. 예, 정말 에임도 안 좋죠. 저게 바로 에임. 와, 정말 안 좋다. 어, 너야? 제발, 제발, 나이스! <laughs> 마, 저격. 내가 저격하지 말했는데. 에이. 아이고. 어, 뭐야? 어? 난난난난난, 난난난난난난. 오. 아, 저격 심누. 아!